네, 일단 저희 창원시 성호생활문화센터는 이천십구 년도에 성호민원센터를 리모델링해서 주민분들의 어떤 마실, 생활문화 놀이터로서에서 다양한 생활문화 프로그램과 활동 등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여가 성호데이는 경상도 사투리로 여가 성호입니까? <laughs> 조금 유머러스하게 표현을 했고요. 지역의 역사적 자원인 수산정 만세의거를 기리며 생활문화로 풀어낸 성호 만세 축제가 있고요. 두 번째로 저희 센터 옥상 공간을 이제 녹색 정원이라는 공간으로 변모하면서 녹색 동호회를 저희가 출범을 시켰습니다. 그러한 동호회 분들과 함께하는 뭐 달빛 극장, 야간 영화 상영이라던가 옥상 공간을 텃밭으로 해서 작물도 재배하고 그것들을 먹거리로 나눔하면서 이야기도 공유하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가 성호데이라고 해서 매월 네 번째 주 토요일마다 진행되는 성호마을 문화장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 성호동 마을 주민분들과 함께하는 꼬부랑길 인생학교가 있는데요. 미술, 연극, 이야기 특강이 함께하는 그러한 생활문화 프로그램 활동이 있습니다.
무대 한쪽엔 이곳은 창원시 마산합포구 주거환경개선 판도 풀고 원도 풀고 소송으로 갈 수 있게.
아주 재밌고 즐겁게 할머니들이 웃으면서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 보려고 무척 노력했습니다.
그런 사연들을 통해서 우리가 죽음을 어떻게 한번 다시 돌아다 보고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성호동 문화센터가 다른 동에서 하지 않는 여러 가지 문화 교육이 많은 것 같아요.
젊었을 적에 연극을 한번 하고 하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자주 들었어요.
또 연극을 함으로써 이 선생님을 만나서 연극 구경도 또 많이 다니고요. 이래서 기뻤습니다.
직장 다니랴 살림하랴 그랬는데 아, 퇴직하고 나서 이거를 하고 싶었는데 하니까 너무 너무너무 좋아요.
연극에 미쳐가지고 많이 재밌는 일도 많고 웃는 일도 많고.
그 역할 소화하기가 좀 어, 힘들다는 생각이 들, 들지만은 나름대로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이런 기회가 있다면은 오늘보다는 좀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도 가져봅니다.
또 이걸 통해서 많이 웃었고요. 어, 어쨌든 좀 더 우리 인생학교가 이렇게 단단해지는 그런 시간이 된 것 같아서 더 좋고요. 여러분에게 정말 멋진 추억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우리 꼬부랑 인생학교 화이팅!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프로그램을 같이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이제 가족들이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고, 이제 모든 분들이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니까 참 좋은 것 같고, 또 같이 하면 또 이 동네도 더 많이 발전되지 않을까 <laughs> 싶었습니다.
오는 게 너무 즐거워서 오게 됐습니다. 함께 참여하게 되어서 그림도 그리고 같이 놀기도 하고 같이 놀러 다니기도 하고 그래서 무척 좋습니다.
그분들이 여가 성호데이를 접하면서 제일 많이 보이셨던 반응은 어, 지역에서 이런 공간도 있네요? 이런 프로그램 활동도 있네요? 라는 반응이 제일 많았거든요. 그리고 사람들한테 이런 센터도 있고 활동도 소개를 해줬다는 거에서 의의가 있었던 것 같고요. 주민분들도 내가 이러한 공간에서 다양한 생활문화 활동들을 즐길 수 있구나라는 걸 인지할 수 있었던 것에서 가장 큰 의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뭐 아직도 저희 센터에 대해서 정확하게 <laughs> full name을 외치시는 분들이 없어요. 창원시 성호생활문화센터라는 이름보다 문화센터 어디 있어? 저기 성호센터 어디 있어? 또 심지어 성호민원센터로 <laughs> 알고 오시는 분들도 종종 오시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다양한 주민분들과 활동을 하면서 이제 그분들의 어떤 생각 속에서 우리들의 활동이 각인이 되어가고 있구나, 또 이러한 활동들을 누가 알아봐 주고 있구나, 그런 면에서 주민분들한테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주민분들은 사랑입니다. 그리고 주민분들 덕분에 저희가 존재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